얼마 전에 낸 공익신고자 입장문에서 누가 진짜 공익신고자입니까? 구구절절히 말씀을 하셨는데 거기 그 민원사주라고 이제 자꾸 나오는데 우리 과방위에서는 민원사주라는 말이 좀 사주라는 말이 어렵기도 하고 좀 헷갈리기도 해서 청부민원이라고 하는 것이 훨씬 더 명료하다. 어떻게 동의하십니까?
단어가 중요하지 않고 의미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청부 민원이자 민원 사주이기도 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단어가 중요하지 않은 게 아니라 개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우리 탁동삼 팀장께서는 이제 류희림 씨라고 계속 호칭을 하는데 어쨌든 조직의 기관장 류희림 위원장인데 류희림 씨라고 호칭하는 이유는 뭡니까?
아시다시피 7월 23일에 직원들이 퇴근한 이후에 저녁 6시 50분에 문을 걸어 잠그고 신임위원 3명과 전임위원 2명이 불법적으로 호선을 해서 밀실에서 위원장으로 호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류희림 씨를 위원장으로 인정하지 않고 류희림 위원이라고 부르지 않는 이유도 저희 작년에 이해충돌 사안으로 비슷한 위원이 물론 사안이 굉장히 사안에 대해서 논란이 있습니다만 위원이 해촉된 바가 있습니다. 동일한 사안을 적용을 하면 류희림 씨 역시 위원으로도 진작에 해촉이 되어야 됐을 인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위원장 자격은 물론 위원 자격도 인정할 수 없어서 류희림 씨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아주 명쾌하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냥 모르는 척 했으면 좋았을까요? 그냥 물러섰으면 좋았을까요? 국가 예산으로 운영되는 공적기구의 구성원으로서 비리나 공익 침해 행위가 발생하면 신고해야 할 책임이 저희에게 있습니다. 굳이 법적 책임을 따지지 않아도 직업인으로서 인간으로서 부끄럽지 않게 지켜야 할 양심이 있었습니다. 이 성명서 내용인데요. 바로 탁동삼 팀장 같은 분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우리 사회에 그래도 아직 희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2002년도에 미국의 타임지는 올해의 인물로 whistleblower, 내부 고발자를 표지 인물로 선택했습니다. FBI 요원 콜린 롤리라는 사람 등 3명이 9.11 테러 용의자를 체포한 뒤 본부에 수사 확대를 요청했지만 본부가 묵살했습니다. FBI의 관료주의와 내부 관행을 경고하고 고발한 이런 내부 고발자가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내부 고발대로 시행했더라면 9.11 테러의 양상은 좀 달라졌을 수 있겠죠. 미국 사회가 그나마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라는 것이 미국 사회의 합의입니다. 그래서 내부 고발자에 대한 사회적 인정과 명예 그리고 보상 등이 주어집니다. 이 whistleblower 보호법을 벤치마킹한 것이 공익신고자 보호법입니다. 국회에서 15대 국회 때부터 오랜 기간 논의해서 근 15년여 흐른 뒤에 2011년에 처음 제정이 된 법인데요. 그러나 오늘의 현실은 공익제보자가 압수수색 대상자로 전락하는 이런 물구나무선 정의를 보게 됩니다. 아까 개인적으로도 고민과 번민이 있었다고 말씀했는데 공익제보자로서 나서게 된데 그때 심경과 고민을 잠깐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습니까?
일단 이렇게까지 많은 가족과 지인들이 동원됐을 거라고 예상을 하지 못했고요. 한 명 한 명 밝혀질 때마다 굉장히 저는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는 월급을 받아서 가정을 건사하는 가장인 만큼 가족들의 얼굴을 떠올리지 않을 수 없었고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것은 제가 선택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해야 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가족에 대한 걱정은 물론 지금도 하고 있지만 걱정은 걱정대로, 하지만 제가 해야 될 의무는 의무대로 지켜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후회하지 않고 있고 제 결정에 대해서는 다시 돌아가도 똑같은 선택을 할 것입니다.
예. 박정훈 대령이 있어서 채상병 사건이 이 세상에 드러났듯이 탁동삼 팀장 같은 분이 있어서 청부민원의 실체가 국민 앞에 낱낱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김준희 지부장께서는 어떤 역할을 하셨습니까?
내부에서 문제 제기하는 직원을 징계하겠다고 하고 소위원회 회의 협상에서 문제 제기하는 위원도 있었지만 내부에서 아무런 반응조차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내부에서 해결이 불가능했기 때문에 권익위를 통해 문제 제기를 할 수밖에 없었고요. <clears throat> 저희는 그 최초 익명의 신고자 3인 중에 한 명이기도 하고 올해 1월에 방심위 직원 149명, 공익신고자 149명 중에 한 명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많은 직원들이 공익신고에 동참을 했던 이유는 이해충돌 방지법 위반이 너무나 명백했기 때문이고 류희림 체제 방심위에서 벌어지는 문제들을 바로 잡아야 한다라는 사명감과 자존심, 자부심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 권익위에서 오신 두 분 들어가시고 두 분 좀 나오실까요? 김정대 과장님하고 홍영철 과장님. 시간 조금만 더.
2분 더 드립니다. 예.
예.
아니 여기 남았는데 3분 드리세요.
공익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두 분 짧게.
<laughs> 3분.
공익. 권익위와 공익의 관계는 뭐죠?
얼핏 이해하기로는 사적 이해가 아닌 공공의 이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얼핏 이해가 아니라 권익위의 존재 이유가 공익 보호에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공익 제보자 맞습니까? 방심위 세 분은? 홍 과장님.
네, 그 공익신고자 보호법
공익 제보자 맞습니까? 아니, 공익 제보자 맞냐고요?
이해충돌
맞냐 아니냐?
이제 공익 그 공신법상에는 공익신고자라는 게 있는데요. 그 이제 공익신고자란 공익침해 행위를 신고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위원님. 근데 이제
예, 공익 제보자 맞아, 설명하지 말고 공익 제보자 맞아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공익신고자법상의
아, 맞냐고 아니냐고 제가 묻고 있습니다.
이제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공익제보자,
아하, 제가 공익 제보자에 속합니까? 아닙니까? 대답해 보세요. 지금 유정 권익위원장 이름이 누구죠? 유철환 권익위원장 체제에서 이 세 분은 공익제보자로 분류됩니까? 아닙니까? 공익제보자로 분류돼요? 안 돼요? 지금 현재 유철환 체제에서
저희는 이제 공익신고자 보호법상의 그 보호 규정을 준용해서 준용하고 있습니다. 이해충돌 방지법이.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보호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공익제보자예요? 아니에요? 그래.
공익신고자에 준해서 보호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 김 과장, 공익제보자예요? 아니에요?
공익 제보자라고 저희가 먼저 이렇게 딱 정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현재로는
지금 공익제보자가 아니라고 본다 이 말인가요?
아니, 그건 아닙니다.
아니, 그건 아닙니다. 예.
그건 아닌 뭐예요?
그러니까 공익신고자 보호법에 정해진 이제 요건을 충족했는지 여부는 저희가 지금 여기서 바로 답을, 그러니까 법에 공익신고자 보호법에 정해진 요건을 갖춰야 되니까
공익제보자로 보지 않았기 때문에 경찰에 넘긴 거예요?
경찰에 넘겼다는 게
경찰에 제보를 했잖아요. 경찰에 신고를 했잖아요.
저희 부서에서는 방심위원장이 이해충돌 방지법 위반 행위 의혹 신고 처리를 했고요. 옆에 홍영철 과장 부서에서는 신고자 책임 감면 신청 사건에서 처리하고 있습니다.
두 분의 직책이 부패방지국 청렴정책 총괄과장, 청렴정책.
그렇습니다.
그리고 공익신고자 보호과장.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1분 더 드리세요.
그 이름을 저는 배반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공익제보자냐라고 묻는 의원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못합니다. 그런데 아까 성명서 읽어드렸지만 그런 인간적 고민 그리고 양심의 소리 법민 끝에 이런 공익제보자가 있었기 때문에 또 그런 분들이 지금까지 있어 왔기 때문에 우리 사회의 소금 역할을 해서 썩지 않고 그래도 앞으로 우리 사회가 나아간다고 생각하는데 그걸 담당하는 권익위가 공익제보자, 공익신고자냐는 말에 대해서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못하는 이 현 주소가 저는 권익위의 존재 이유를 지금 두 분은 부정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들어가십시오. 이상입니다.